자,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. 제국이 압도적으로 앞선 가운데 천둥중학교는 과연 어떻게 맞설까요? 제국의 킥오프!
간다. 데스존 시작! 그리고 녀석을 끌어내라!
데스존!
계속해라. 녀석이 튀어나올 때까지!
사이클론!
<laughs> 어서 나와라. 어서 나와. 나오지 않겠다면 저 마지막 한 사람을 저 녀석을!
박살내주겠다!
아, 저 녀석들.
그래, 골을 넣는 게 목적이 아니야. 조를 쓰러뜨리는 게 목적이라고.
웃기지 마. 이런 건, 이런 건 축구가 아니야! 바람아!
바람아!
바람아! 바람아! 수, 수호야. 네 뜻은 잘 알겠어.